45분 손흥민이 경기를 뒤집어 놓기에는 단 45분이면 충분했습니다. 3월 9일 토트넘은 자신들의 홈에서 본머스와 맞붙게 되었는데 본머스는 두 시즌 연속으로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팀답게 상대의 홈그라운드임에도 오히려 토트넘을 상대로 기선제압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특히나 경기 시작 휘슬이 울린 지 고작 10초도 채 지나지 않아 자신들의 진영에서 공을 빼앗겨 유효 슈팅을 허용한 장면은 벌써부터 이 경기의 결과가 미리 보이는 듯 하였죠. 본머스는 전반전 내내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카운터 어택으로 토트넘의 혼을 쏙 빼놓았으며 토트넘은 펀치 몇 방 날려보지도 못한 채 42분 선제골을 먹히고야 말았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선발 라인업부터 의문점이 많았는데요. 일단 손흥민 선수가 선발에서 빠져 있었죠. 최근 포스텍 감독의 용병술은 그야말로 정신이 반쯤 나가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맨시티전에서는 펩 과르디올라 킬러 손흥민을 선발에서 제외시키더니 1대0 석패를 당하게 만들었고 그 다음 경기인 유로파 알크마르전에서는 아끼고 아낀 주전 선수들을 총출동시켜놓고도 또 패배를 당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본머스전에서는 또 다시 팀의 에이스를 주전 라인업에서 제외시킨 상황이었는데요. 손흥민의 부재로 인한 공격력의 부재는 전반전만 지켜봐도 여실히 드러났는데 토트넘은 유효 슈팅을 단 한 차례 밖에 기록하지 못했을 정도였죠. 결국 이번에도 포스텍 감독은 소일코 외양간 고치기를 시전하며 후반전이 시작되자마자 부랴부랴 손흥민을 투입시켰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손흥민이 그라운드에 들어서자 경기장의 공기 자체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은 측면에서 공을 잡자마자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위치에서 전매특허인 슛을 시도했는데 골대를 맞고 아깝게 튕겨나왔지만 이 한 번의 슈팅으로 인해 본머스 수비진들 사이에서는 전반전과는 사뭇 다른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62분경에는 단 한 번의 원터치 패스로 토트넘 공격진들이 경기 내내 단 한 번도 뚫어내지 못했던 본머스의 두터운 두 줄 수비를 한 방에 무너뜨리기도 하였죠. 손흥민의 날카로운 시야가 빛을 발한 이 패스는 재차 사르에게 연결되며 사실상 한 골을 거저 먹여주는 듯 싶었으나 경악스러운 슈팅이 코스를 한참 탈선해버리면서 팬들의 뒷목을 잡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결정적인 기회를 날려버린 토트넘은 그 대가를 치루어야만 했는데요. 사르의 빅찬스 미스 이후 고작 1분 후 곧바로 본머스의 이반 이우송에게 추가골을 먹히면서 두 골차 리드를 허용하는 대참사가 벌어지고야 말았죠. 한 골을 따라잡기도 벅찼는데 두 골차까지 벌어지고야 말았으니 토트넘 선수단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죽을 맛이었는데 특히나 손흥민의 얼굴에는 분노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자신들에게 찾아온 공격 찬스에 비해서 상대팀은 너무나도 골을 쉽게 넣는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는 사실 토트넘이 이번 시즌 내내 안고 있던 고질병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경기 토트넘 선수들의 수비 집중력은 그야말로 가관이었는데요. 포백라인을 보호해야 할 비수마는 느닷없이 역주행을 하다 공을 그대로 헌납해버려 재차 파울로 끊어내 옐로카드를 받고야 말았고 돌아오지 않는 풀백 페드로 포로는 공격을 나가다 그대로 공을 빼앗겨버리고도 상대의 측면 돌파를 저지하지도 않은 채 그저 멀뚱멀뚱 바라만 보다 선제골의 빌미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전형적인 실력도 없고 winning mentality도 없는 오합지졸 선수단의 집중력이었죠. 차라리 열심히라도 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모를까. 경기를 이기고자 하는 의지조차 느껴지지 않는다는 것이 주장 손흥민을 더욱 분노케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토트넘에게도 운 좋게 행운이 굴러 떨어졌는데 손흥민이 만들어준 찬스를 날려버리며 역적이 될 뻔한 사르가 하프스페이스 근처에서 놀라운 중거리 슛을 터뜨리면서 재빠르게 한 골을 따라갔습니다. 표정과 슛 동작을 보면 노린 것이 아닌 사실상 잘못 빗맞은 것이 어쩌다 골대로 빨려 들어간 것이라 볼 수 있지만 그것이 요행이든 실력이든 중요한 것은 토트넘이 재빠르게 흐름을 다시 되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었죠. 오히려 1대0으로 끌려가던 상황보다 두 골을 먹히고 다시 한 골을 따라잡은 이 상황이 훨씬 선수들의 집중력이 발휘되기 쉬웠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본머스는 더 이상 예전과 같은 승점 자판기 팀이 아니었습니다. 보통 하위권 팀들의 특징이 이런 상황이 되면 한 골차 리드를 지키기 위해 수비 일변도로 나오고는 하는데 본머스는 여전히 공격 기조를 유지하면서 메디슨의 실수를 유도해 추가 골찬스를 만들어내기까지 하였죠. 본머스의 축구 철학은 확실히 이들이 왜 상위권 팀에 위치하는지를 알려주는 듯 했으나 그들은 한 명의 존재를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유럽 최고의 골잡이가 자신들의 수비라인 근처에 도사리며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는 것을요. 81분 늦은 시간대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여전히 높은 압박 라인을 유지했는데 이때 손흥민은 압박을 풀기 위해 아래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를 놓치지 않고 반더벤은 빠르게 측면 패스를 전달해줬는데 손흥민은 또 이를 곧바로 원터치 패스로 돌려놓으면서 본머스의 전방 압박을 풀어내는 임무를 완수시켰죠. 그리고 손흥민은 빠르게 상황을 파악한 뒤 곧바로 전방으로 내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달리면서도 고개를 좌우로 돌려 상대 수비수와 우리 동료들의 위치를 파악했고 오른쪽 측면이 아예 뻥 뚫려버린 것을 보자 전력 스프린트를 내며 순식간에 엄청난 속력을 내며 빈 공간으로 달려들어갔는데요. 메디슨은 곧바로 전진 패스를 통해 손흥민에게 길을 열어주었는데 여기서 또 손흥민의 노련함이 본머스를 좌절시켰습니다. 사실 메디슨의 패스가 약간 길게 떨어진 감이 있어 공이 중앙 쪽이 아닌 측면 바깥쪽으로 빠졌는데 중앙 지역에는 본머스의 수비수가 훨씬 더 많아 이것이 완벽한 골 찬스로 연결되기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본머스의 골키퍼 케파는 손흥민의 슈팅 능력을 의식해서인지 필요 이상으로 앞 포지션을 잡으며 상당한 거리를 뛰쳐나왔죠. 여기서 손흥민은 약간 속도를 늦추며 마치 칩슛을 시도하려는 듯한 슈팅 동작으로 골키퍼를 더 앞쪽으로 끌어당겼는데 골키퍼가 몸을 뻗는 순간 다시 오른발로 방향을 급격하게 틀어버렸고 손흥민의 노림수에 꼼짝없이 당해버린 케파는 그대로 손흥민을 덮쳐버리며 PK를 헌납하고야 말았습니다. 평범한 유효 슈팅 혹은 공격 실패로 끝났을 수도 있는 장면을 손흥민은 수싸움으로 이어나가며 사실상 한 골이나 다름없는 페널티킥을 얻어내고야 말았죠. 심지어 케파는 오늘 여러 차례 굴욕을 당했는데 바로 직전 상황에서 속은 걸로도 모자라 PK에서도 손흥민의 정면 파넨카 슛에 그대로 쏘아 넘어가면서 그야말로 오늘 제대로 임자를 만난 듯이 보였습니다. 아직도 경기 종료까지 10분 이상이 남아있었고 이 흐름대로라면 역전도 가능할 뻔했으나 추가골이 터지지는 못했고 결국 토트넘은 자신들의 홈에서 2대2 무승부로 경기를 마무리 짓고 말았죠. 토트넘과 본머스의 체급 차이를 생각하면 토트넘에게는 아쉬운 경기처럼 보일 수는 있으나 이번 시즌 토트넘은 빅6 축에도 못 끼는 강등권 클럽들과 다를 바 없는 수준의 팀이고 오늘 양팀의 기대 득점값만 보아도 토트넘이 1.5골, 본머스가 2.7골의 수치를 기록하였는데 통계와 경기력만 보면 오히려 본머스가 더 억울한 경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본머스는 다 잡은 경기를 손흥민이라는 단 한 명의 존재 때문에 놓쳐버린 것이라 할 수 있죠. 스카이 스포츠의 전문가는 포스텍 감독의 용병술이 다시 한번 경기를 망쳤다며 비난했습니다. 손흥민을 선발로 출전시켰다면 승리는 토트넘이 가져갔을 것이라고 말했죠. 유로파 리그 직후 시간이 넉넉치 않아 휴식 차원에서 벤치로 출발시키는 것을 선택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으나 직전 알크마르전에서 나왔던 몇몇 선수들은 그대로 이번 본머스전 선발 라인업에 그대로 이름을 올린 것을 보면 포스텍 감독이 그저 손흥민이라는 선수를 그렇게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는 반응도 많습니다. 실제로 콘테나 무리뉴 감독 같은 경우에는 경기 수가 아무리 많고 일정이 빡빡해도 모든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를 가장 먼저 선발 라인업에 박아 넣었죠. 물론 이는 지나친 체력 혹사로 이어졌다는 단점도 있기는 했습니다. 포스텍 감독은 현재 성적 부진의 경질 압박으로 인해 평정심을 찾지 못하는 중이고 그렇기 때문에 외부 언론 세력들이나 기자들의 반응들에 지나치게 휘둘리는 감이 있죠. 특히나 몇몇 팬들은 이번 시즌 단편적인 경기력만 보고 틈만 나면 손흥민 선수를 비난하고 나서고는 했는데 언론에서 그런 반응이 흘러나올 때면 곧바로 다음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선발 제외되고는 했고 이번 본머스전도 마찬가지의 경우라고 볼 수 있죠. 결국 현재 토트넘의 사령관은 줏대도 없이 축구라고는 하나도 모르는 무지랭이 팬들과 기자들의 반응에 이리저리 휘둘리는 허수아비에 불과하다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본머스전 손흥민 선수의 위대함을 다시 목격하게 된 건 큰 행운이었습니다. 여전히 유럽 무대에서의 경쟁력이 남아있다는 걸 보여줬죠. 하지만 역시나 그가 몸담고 있는 토트넘이라는 클럽의 미래는 한치 앞도 볼 수 없을 만큼 어두컴컴해 보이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